이 다윗은 사울이 배신하고 또 사울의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 추락해서 이 아둘람 동굴까지 들어가는, 그야말로 그 밑바닥까지 들어가는 그 엄청난 아픔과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이 아둘람 굴이 다윗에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춥고 어떻게 보면 어두운 시절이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아둘람 굴이 이 다윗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거듭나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마치 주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그 굴에서, 주님을 장례 지냈던 그 굴에서 이 만나고, 그리고 그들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여 온 세계를 향해 복음 들고 나가는 담대한 믿음의 대장부가 됐던 것처럼 다윗도 이 아둘람 굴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다시 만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이 다윗이 막 손에 땀을 쥐고 아슬아슬하게 사울에게 추격을 받으면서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막막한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 다윗을 딱 붙어서 하나님이 손으로 덮으시고 붙들어 주시면서 사울에게 아슬아슬하게 붙잡힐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절대로 하나님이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연이다, 뭐 행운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다윗은 여러 번 여러 번 하나님을 통해 그 기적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살아가는 법을 어디서 배우냐? 아둘람굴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역설의 하나님입니다. 그동안 다윗은요, 사람을 믿고 사람에게 충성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도 사람들에게 피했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 아둘람굴에 들어가면서 마음이 평안해졌고, 그리고 사람을 신뢰하던 것을 완전히 끊고 하나님만 힘있게 의지하는 훈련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상 23장 그 16절에 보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이제 다윗과 사울 사이가 거의 가까워져서 잡히기 직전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아둘람굴에서 생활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그런 삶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아둘람굴에서 다윗은요, 자기에게 몰려들었던 원통한 자, 빚진 자, 또 마음에 상함을 입은 자들이 400명이나 모였잖아요. 그들을 돕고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면서 다윗의 영혼이 살기 시작하고 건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건강해집니까? 다른 사람들을 상처받고 세상에서 환난당하고 고난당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돕고 섬기고 위로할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랑, 자신도 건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죠. 그리고 그러면서 다윗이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시편을 기록하게 되고, 어제 우리가 보다가 중간에 끊어졌던 이 시편 34편이 대표적인 그런 말씀인데, 여러 시편들이 다윗에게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아둘람굴에서 생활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삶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묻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동안 다윗은요, 하나님께 묻고 피한 적이 없어요. 사무엘에게, 그리고 아히멜렉에게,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 이렇게 모압왕에게 이렇게 자기의 생각대로 판단대로 움직였었어요. 그러나 아둘람굴에서 이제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믿고 충성하던 사람들에게 믿고 충성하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힘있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게 돼요. 이 다윗이 그일라를 치고 이 그일라에 갇히게 되었을 때 이 사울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다윗은 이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구원하여 주어서 처음에는 좋아가지고 왕으로 삼을 듯이 그렇게 하지만 그 약한 사람들이 사울이 에워싸고 공격하려고 할 때 다윗과 그 일행을 내어줄 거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다윗은 그일라를 구원해주고 어떻게 보면 그일라를 자기가 이 왕으로 등극할 나라의 어떤 기초의 기본적인 이 토대를 삼을 만한 그런 지역으로 삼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해 주심으로 그일라를 떠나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은 뭐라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냐면 다윗과 그 일행이 이 그일라를 치고 그에 갇혔으니 거기는 문빗장과 같다는 거예요. 독안에 든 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여기를 공격하면 한 번에 다윗을 잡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자신에게 다윗을 넘겨주었다. 이렇게 사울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이게 잘못 들은 거죠. 여러분, 이 다윗과 사울 차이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이죠. 이런 새로운 삶을 이 아둘람 굴에서 다윗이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렇게 쫓고 쫓기는, 정말 손에 땀을 쥐는 아슬아슬한 인생을 살면서 다윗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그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딱 붙어가지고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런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죠. 그러나 우리가 제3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그렇지, 직접 사울에게 쫓기면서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랐던 다윗은 정말 죽을 맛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이 다윗을 절대로 사울의 손에 내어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잡히려는 결정적인 순간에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사울이 다윗을 쫓기를 그만두고 블레셋을 가서 막 쫓아내서 몰아냅니다. 그리고 오늘 24장에서는 사울이 블레셋을 쫓고 난 후에 잠깐 쉬지도 않아요. 또다시 3,000명을 택해가지고 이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을 잡으러 또 와요. 여러분, 사울이 이 전쟁의 장수였다는 것이 이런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블레셋을 가서 또 몰아냅니다. 그리고 쉬지도 않고 또 다윗을 잡으러 또 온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정신이 없었겠어요. 이쪽에서 블레셋을 무찌르고 또 이쪽에서는 다윗을 잡으려고 3,000명을 택해서 이 들 염소 바위로 이렇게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들 염소 바위까지 왔죠. 그리고 거기에는 굴이 있었는데 그곳은 다윗과 일행이 숨어있던 장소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울과 다윗의 거리가 거의 한 발, 한 걸음 차이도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사울이 뒤를 보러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굴이 있어서 굴로 깊이 들어가서 뒤를 보러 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뒤를 보러 갔다는 말은 뭐 용변을 보러 갔느니 잠을 잤느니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요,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말로 정확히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냥 인간의 생리적인 욕구를 이렇게 해결하러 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이면 잠이든지 용변이든지. 그런데 용변보다는 잠을 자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벨 때도 사울은 깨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사람이 천천히 조심스럽게 간다 그래도 기어가서 옷자락을 베면 소리가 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사울이 하나도 몰랐던 것을 보면 사울이 정신없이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것을, 그 몰려오는 잠을 해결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블레셋을 치고 돌아와서 다윗을 쫓았기 때문에 아마 수면이 많이 부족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다윗은 그렇게 쫓고 쫓기고 사울과 다윗의 거리가 정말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을 정도로 죽음에 이렇게 맹추격을 당하다가 이제 하나님은 그 칼을 다윗에게 넘겨줘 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님이 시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쫓고 쫓기다가 자기에게 한 번 기회가 왔을 때 사람은 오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못 분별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오늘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분별합니다. 아둘람굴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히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운 것이죠.
여러분, 쫓고 쫓기던 다윗. 근데 하나님이 그 칼을 지금 누구에게 쥐어줬냐면 다윗에게 쥐어줬어요. 그때 다윗의 신하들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우리 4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의 신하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러니까 사울의 신하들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겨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날이라고 사울을 죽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 신하들의 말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뜻으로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더 이상 다윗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지지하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100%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습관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함에 있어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상황이 다윗에게 와 있어요. 모든 칼이, 모든 기회가 그동안의 모든 그런 어려움과 환난을 이제 청산하고 어떤 새로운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와 있어요. 상황이 그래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상황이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잘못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갈 때에 마침 그곳에 배가 있을 때 그 상황을 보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게 되는 경우가 결과가 좋으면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정이야 어떻게 됐든지 간에, 방법이야 어떻게 됐든지 간에 결과가 좋으면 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인도하신 것이 아니냐 오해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마키아벨리 같은 이 정말 잔혹한 사람들이, 군주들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정은 무시하고 결과만 중시하는 분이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무리 교회를 크게 짓고 부흥시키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좋으면 하나님이 내게 내 편이 되어 주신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아둘람 굴에 있을 때 하나님이 더 가까이 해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사위요 천부장이요 그 왕궁에서 사회적 지위가 높을 때, 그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해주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배신당하고 이 아둘람 굴까지 들어오게 되었을 때 오히려 그때 하나님은 다윗과 더 함께 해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듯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고 세밀하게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훈련해야 합니다. 사울처럼 들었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세밀하게 듣느냐? 사울 왕의 사위, 궁궐의 천부장으로 있어서는 절대로 이렇게 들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둘람 굴까지 떨어지는 그 깊은 고난과 연단을 거쳐서 그렇게 정말 사람들에게 상처도 받아보고 배신도 당하면서 환난과 고난을 통과한 그런 경험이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히 듣는 훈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 칼을 쥐어줬지만 다윗은 이 같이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사울 왕의 목을 베지 않고 옷자락만 가만히 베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다윗의 원수입니다. 한때는 신뢰했던 사위였지만 이제는 다윗과 사울의 사이가 원수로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가 지금 눈앞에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철저하게 쫓기게만 하다가 이제는 다윗에게 칼자루를 쥐어줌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어떻게 할지를 보는 것이죠. 다윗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일을 내가 할 수 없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울의 목을 베는 것이 아니라 옷자락만 베고, 그리고 나중에 사울 왕이 이를 보고 나간 후에 다윗도 뒤따라 나가서 사울 왕이여 내 아버지여 보소서 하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반대로 사울을 얼마나 아끼는지 몰라요. 자기가 왕의 생명을 아꼈다 그랬어요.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절하며 사울 왕에게 자기의 심정을 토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옷자락만 베고도 마음이 찔렸다.
정말 이 사울 왕을 향해서 다윗이 일절 악하거나 죄악된 마음을 한 번도 품지 않았다는 것을 그렇게 사울 왕의 옷자락을 벤 이 사건을 가지고 사울 왕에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결정적으로 뭐라고 그래요? 더 중요하고 더 큰 일을 해야 할 이스라엘 왕이 어찌하여 죽은 개와 벼룩 같은 이 다윗을 쫓으려 합니까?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나는 왕을 죽이는 악을 범치 않겠다고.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해석한 것이죠. 이런 상황이 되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그 다윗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처럼 사울을 죽이고 이 모든 고난과 환난을 청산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듣고 판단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나 다윗은 이제 사람을 의지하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듣는 훈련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됐으면 만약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 되지 못하고 일평생 불명예의 오명을 쓰게 되는 이런 왕으로 전락하고 말았을 것이죠. 사울은 아무 잘못 없는 다윗을 몇 번이나 죽이려 했고 그의 가정을 파괴했고 부인 딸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줬고 다윗의 사회적 지위를 박탈하고 온 이스라엘에서 다윗이 원수가 되게 하는, 그래서 십광야나 엔게디 광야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밀고하고 배신하여 사울 왕에게 내어주는 그런 원수가 되게 하는 그런 엄청난 이 일들을 다윗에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인다면 다윗은 다시 영웅이 되고 그리고 미갈도 찾을 수 있고 자기의 옛 신분도 회복할 수 있고 600명과 함께 편안하게 살 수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이 왕을 자기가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일을 내가 할 수 없다. 그래서 다윗은 인간적으로 많은 상처를 받았고 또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 오늘 죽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이 잠을 다 잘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울이 나간 후에 다윗도 나가요.
여러분, 이런 모습 속에서 다윗은 이미 이긴 것이죠. 사울이 자기까지를 다 기다렸다가 다윗도 쫓아나간 후에 자기의 마음을 사울 왕에게 알리는 것을 보면 다윗의 이 당당함, 자신감이 어디에서 오느냐? 이미 하나님이 그에게 승리를 주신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오늘 이런 모든 이 자신감, 또 평화로움, 또 쫓기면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이 승리의 능력이 어디에서 오느냐? 이 아둘람굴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면서 그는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상처 주고 고통을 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사실 사람이 그 고통을 한번 받으면 일평생 그 고통을 안고 살아가야 되죠. 그래서 나에게 준 고통을 준 그 교회 앞으로만 지나가도 옛날의 고통의 그 기억 때문에 지나가기 싫은, 그것이 사실 인간의 감정이고 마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또 원수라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아량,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쏟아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을 베지 말고 옷자락만 가만히 베는 그런 그리스도인, 아량이 넓고 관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부음받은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에도 보면 내 원수를 사랑하고 내 원수를 박해하는 자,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주님은 기도하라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에게 고통 주고 나에게 원수 같던 사람들의 목을 베지 않고 그들에게 옷자락만 가만히 베는 이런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더 큰 승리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